지수가 빠지고 역병이 오고 그러면은 뭐 다들 기운이 없죠. 주가가 신고가 날 때는 다 기운이 나고, 역으로 우리가 좋았던 때하고 나쁜 때하고를 비교해 봐야 돼요. 좋을 때는 어땠나? 물건이 비쌌다는 거죠. 공감하시죠? 나쁠 때는 어땠나? 많이 지나고 나면은 싸다. 그죠? 그래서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보면 차트가 우리하고 달라요. 색깔이. 미국은 그 양선이 나면 청색으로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음선이 난 거를 색깔을 바꿔놨어요. 왜냐하면 빨간색을 보면 흥분하니까, 또 떨어질 때 파란색을 보면 패닉에 빠지니까 색깔을 바꿔놨어요. 좀 어떻게 보면 과학적이죠. 그죠? 예, 우리도 그 바꿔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VIX 빅스라는 그 변동성 차트예요. 변동성이 이렇게 컸는데 얼마나 컸냐면 여기가 리먼 사태인데 이번 변동성이 거의 리먼 사태하고 거의 맞먹는 거예요. 그래서 큰 변동성은 거의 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속도가 엄청 빠른데, 속도가 좀 지난번보다 빠른데 그때도 보면 변동성이 세는 시간에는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내려 꽂을 때는 아주 그냥 세게 내려 꽂는 거니까. 금융위기가 이게 코로나하고 같이 와가지고, 근데 위기 속에는 항상 기회가 들어있는 건데 이렇게 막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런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그 다음에 장 좋을 때 뭔가 질러놓고 하지 말아야 되는 신용이나 이런 거 해놓고 장 빠지면 액션을 못하고 그냥 다 끌려내라고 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고 주가 때문에 우울하고. 그래도 시장은 늘 그런 거니까 힘내야죠. 뭐 시장은 언제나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온탕냉탕을 그래서 많이 해봐야 돼. 온탕냉탕을 많이 해보면 시간이 다 이제 해결해 준다는 걸 아는데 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이번에 되게 투기를 한 게 아니거든요. 큰 투기한 건 없는데, 물론 지수에 별로 영향을 주지 못했지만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신고가 났는데도 종합지수가 신고가 나지 못했어요. 나머지 애들이 다 죽은 거지. 그 보면은 지수가 좀 많이 올라갔던 그 1988년 때, 이때 이 올림픽장이죠. 이 장 이후에는요, 우리도 엄청난 폭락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뭐 그때도 자살하고 뭐 그런 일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명동에서는 오히려 막 데모까지 냈고, 정부에서는 증시 부양 자금을 풀고 막 주식을 사주고 막 그랬어요. 아주 그땐 말도 못했죠. 근데 이 버블이 크게 났을 때 여기 이런 장이 아니면은 그렇게 놀랄 필요는 없죠. 미국 장은 어떨까요? 나스닥은 보면은 주봉으로 좀 봐야 되겠죠. 이 장이 상당히 크잖아요. 근데 여기가 2000년 IT장이잖아요. 예, 엄청난 버블이 났죠. 그러니까 막 망가지는 거죠. 미국이 반등 나온다고 또 옛날같이 화려한 장이 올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이제 미국 투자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상처 있고, 또 전 세계 주식이 다 조정받아서 투자 심리가 많이 상처를 입은 거죠.
투자 심리를 살린 건 뭐냐면 사실 여기서는 뭐 돈을 찍어서 뭐 버냉키가 막 뿌려서 뭐 장을 살린다고 막 그럴 때 누가 믿었어요? 돈 걷어들이면 금방 장 망가져 망가져 그랬는데도 결국 정부가 장을 살린 거잖아요. 연준이. 돈 찍어가지고. 그죠? 나중엔 뭐예요? 사람들이 다 미쳐버렸잖아요. 한국 사람들까지 다 미쳐버렸는데 미국 주식에. 출발은 언제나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 거죠. 우리가 2008년에 우리나라에서 기아차 현대차 갈 때 NC소프트 바닥에 갈 때 누가 인정해줬어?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의 단추를 봐야 되는데 중국을 한번 봐야죠. 중국을. 중국이 상투를 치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이게 보면은 2007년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2003년, 우리는 2003년부터 갔는데 미국장을 봐야죠. 미국장 2005년부터 2007년까지 과연 갔나 안 갔나. 그 다음에 펀드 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간 데가 중국 아니었어요. 그들이 어떻게 됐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가고 나면 이렇게 돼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후강통 그러면서 우리나라 사람들 또 많이 갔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작살났잖아요. 책이 나오고 뭐 그러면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당장 미국 주식 사라 뭐 달러 바꿔서 뭐 증권사 온통 홍보하죠. 홍보하면 그거 이제 거의 이제 고점이 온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중국에 올라갈 때 미국이 못 갔다는 거죠. 또 하나 미국이 올라가는 장에서 중국은 저렇게 크게 못 갔다는 거죠. 자, 볼까요? 네. S&P 500 봐야 되겠죠. 미국이 갈 때는 한국 철저히 안 돼. 안 돼. 한국 안 가. 그리고 미국이 망가지는데 여기부터 한국이 올라왔단 말이죠. 2007년까지. 그 다음에 리먼 사태가 오고 다시 같이 올라오다 우리는 여기 2012년부터 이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봐야 되는 거는 중국이 갈 동안 미국이 못 갔죠. 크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 따라갔잖아요. 중국과 미국, 동남아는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따로 간다. 근데 시장이 전 세계가 다 한꺼번에 핫하진 않죠. 어느 나라가 핫하면 다른 데들은 좀 저거 하고요. 결국 중국이 끝나고 나서 큰 축으로 보면 중국과 미국장이 교차한다고 봐야 될까요? 중국이 갈 땐 미국이 좀 쉬고, 그 다음에 IMF가 같이 조정받았는데 여기부터는 미국이 다시 출발했죠. 예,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중국이 또 크게 못 가고 여기까지 조정받고 있는 거고. 그래서 큰 조정이 왔다는 것은 시장이 앞으로 바뀔 수 있다. 그죠? 그걸 우리가 봐야 돼요. 시장이 질이 바뀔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옛날 페트로차이나를 보면은 그게 시가총액 전 세계 1위였잖아요. 중국의 시가총액 1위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가총액 1위였어요. 근데 이 차트가 좀 짧구나. 2007년 고점에서부터 나왔네요. 여기 버핏이 들어가서 한 10배 정도 남기고 버핏이 다 팔았죠. 여기서. 페트로차이나. 시가총액 세계 1위였어요. 40위안 했었는데 지금은 5위안대로 떨어졌네요. 주도주 했던 애가 망가지면 오랫동안 못 간다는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야 돼요. 애플 가진 분들은 생각 좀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애플 가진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10% 이상 빠지면 손절매 해야지 뭐. 그리고 다시 생각해봐야죠. 더구나 신용을 걸었다든지 융자 받아 산 돈들은 절대로 손절매 10% 또는 5% 해야 돼요. 현금 가진 분은 장기 버티면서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융자를 받았다는 거는 재정 상태가 안 좋다는 거 아니에요. 재정 상태가 안 좋은데 빚내가지고 부자 되려고 하다가 더 빚지게 되는 거죠. 내가 그동안 한 얘기 늘 있잖아요. 기억나죠 여러분? 신용은 쓰면 안 된다. 더 가난해진다. 내 강의의 주체는 매일 하는 얘기가 융자 내면 안 된다. 신용 쓰면 안 된다. 알바에서 10,000원이라도 저축하자. 그 사람은 부자 돼요. 하루에 10,000원씩만 저축해도 여러분 부자 돼요. 짜릿하게 이렇게 융자 내가지고 먹으려고 하는 거는 도박이거든요. 융자 받아온 사람들은 다 도박이에요. 그리고 급등주만 찾아요. 가는 쪽만 찾아요. 안 가는 쪽을 찾아야죠. 보면요, 애플도 개도 안 물어갔다고 옛날 여기서는 개도 안 물어갔어요. 여기 2000년 여기는 개도 안 물어갔다고 개도. 또 버핏은 그냥 2018년까지인가 17년까지 IT는 보지 말라고 계속 떠들어댔죠. 이번에 IT 상투에 사람들이 잡게 되는 동기가 뭐냐면 버핏이 애플을 샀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제 IT를 믿어버리는 경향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참 뭐든지 공부라는 거는 읽고서 잊어버려야 돼. 절대는 없어. 그래서 시장에 어떤 전망을 해준다, 뭐 시장이 어떻게 된다 그런 건 하나 믿지 마라. 너무 시장이 아프고 내 마음도 얼어붙었으면 바닥에 임박한 거야 거의. 그런 자리에서는 조금씩 분할 매수 들어가면 나중에 보면 침체기야. 근데 이게 보면 폭락했다고 바로 가진 또 않잖아. 폭락했다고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아마존도 2000년에는 개도 안 물어갔던 거고 2006년까지도 개도 안 물어갔어. 보니까 많이 올라가니까 이제 인정해 주잖아요. 여기선 개도 안 받았는데 여기 오니까 인기가 높아지고 나도 이뻐 아마존이. 계속 올라가면 학습 효과라는 거죠. 계속 올라가면 이뻐지는 거예요. 그래도 단단하네요. 역시 이거 팔면 한국을 다 산대잖아요. 한국 주식을. 아직도 천정이 여기 딱 버텨 있잖아요. 이 정도면. 별로 빠진 것도 없네 뭐. 예. 시 죽지 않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지붕을 만들죠. 시 죽겠어요? 안 죽어요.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는 이제 뭔가 결단을 내려야죠. 어떡할 건가? 어떡할 건가? 나스닥은 많이 망했는데 아마존은 별로 안 망가졌네. 그죠? 월봉으로 보니까 S&P 이런 거는 많이 망가졌죠. <laughs> 변두리들이 더 많이 망가진 거지. 아마존은 대장이라고 많이 안 망가진 거예요. 보니까. 그죠? 그래서 인기 있는 종목, 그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돼요. 대형주도 인기 있으면 포스코도 보면은 버핏이 근달이고 어떻게 됐어요? 버핏이 근달이면은 포스코도 작살났잖아요. 그리고 와서 또 우리나라의 포스코가 최고라고 뭐 얘기 안 했습니까? 이 자리 이 자리예요. 우리나라 방문까지 했어. 그래가지고 뭐. 그 포스코가 갈 때 삼성전자 못 갔어요. 여기 2006년, 2007년에 보면 삼성전자를 바보했다고요.
뒤로 빠졌어요. 스물스물 하다가 뒤로 빠졌다고. 요즘에는 삼성전자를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어느 분은 의사가 의사 게시판에 그렇게 썼대요. 1억 가지고 융자도 4억, 의사라 은행에서 융자를 잘해주는가 봐. 4억 받아가지고 5억을 삼성전자 고점에 질렀다는. 삼성전자 왜 이렇게 좋아하죠? 액면 분할하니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물론 낙폭과대에서 반등은 나오겠지만 결국 요 매물대가 어딜까요? 55,000원, 54,000원 여기가 매물대가 될 가능성이 높지, 그지? 거기서 깎아준다고 샀잖아. 근데 확 더 빠져버렸지, 그지? 이제는 사람들이 정보가 빨라가지고 장이 좀 조정하면은 대들어. 근데 아까 우리가 포스코에서 봤죠. 포스코가 갈 때 진상이었놈이 포스코를 고점에 팔아서 뭘 샀어야 돼요? 이놈 샀어야죠. 그죠? 지금 인기 있는 애플이나 그런 거 살 게 아니라 지금 저쪽 어디에 숨어있는 진상 쪼다, 가치는 있지만 인정받지 못한 외로운 그 소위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쪽. 그걸로 많이 번 큰 손은 팔아가지고 돈 조금만 가져도 이쪽을 많이 사잖아요. 또 나라도 마찬가지죠. 인기 있는 나라에서 인기 없는 나라로 가는 거예요. 자, 요새 마음들이 많이 주식 안 하는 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힘드신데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중고통이시죠. 근데 이렇게 힘들고 어렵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기하시면 안 돼요. 이럴 때일수록 아, 내가 잘못된 투자에 대해서 반성도 하고 기록도 하시면서 또 새롭게 여러분들이 힘을 내셔야 돼요. 그러면서 공부가 됐을 거예요. 이번 조정에서 많은 공부가 됐을 거예요. 용기를 내야 된다고, 용기를. 이럴 땐 뭘 해야 돼? 명상도 해야 되고 좋은 책을 늘 읽어야 돼요. 에너지를 받아야죠. 기도를 일부러 자세를 잡고 막 무릎 꿇고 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기도는 우리가 하는 말이 기도래. 말하는 데 이루어지잖아요. 좋은 아침 이렇게 말하는 순간 희망과 열정이 분출된다. 그리고 하루가 어떻게 해요? 하루가 기분이 상쾌하죠. 아침에 일어나서 부인 보고 한번 좋은 아침입니다 그렇게 해보세요. 자신이 달라져. 온종일 기분이 좋아. 근데 아침부터 인상 쓰면 온종일 기분이 쭈해. 그 하루가 모여서 우리 평생 인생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뭘 봐야 돼요? 월봉 차트를 보면서 공부해야 돼요. 그치지 않는 비가 어디 있어요? 사실 뭐 요즘에 코로나 그러지만 삼성전자를 보면 별로 안 들어왔네. 여러 데 봐봐, 여러 데 여기 한 방이 아니라 세 방씩 이렇게 떨어져 봐라 진짜. 아유, 여기도 예, 세 방씩 떨어져 봐 여기 아주. 리먼 사태 별거 아니네. 자, 이 종목에서 보면 가치 있는 종목들은 리먼 사태가 와도 별로 조정이 없죠. 여기 리먼 사태예요. 투자를 하면서 이 정도 조정도 안 받을래요? 투자가는 언제나 이걸 맞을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다만 여러분이 이제 포트폴리오 짤 때 어떻게 짤 거냐, 뼈쪽 나온 이격난 쪽을 많이 짤 거냐, 이격 안 난 쪽에서 짤 거냐가 제일 중요하죠.